오붓하이. 오늘의 서울 경기도 매매가 하락률 Top 5 시작합니다. 그럼 서울 순위부터 바로 시작할게요. 5위는 성북 길음에서 나왔습니다. 길음 1단지 래미안 40평이 10억 9천에 거래되면서 27% 하락했습니다. 이전 고가는 14억 8,500이었습니다. 4위는 강서구 등촌주공 2단지가 차지했습니다. 17평이 5억 2,500에 거래되었네요. 이전 고가는 7억 2천이었습니다. 3위도 등촌동에서 나왔습니다. 등촌 주공 5단지 17평이 5억에 거래되면서 30% 하락했습니다. 이전 고가는 7억 1,600이었습니다. 여긴 앞선 주공 2단지보다 입지가 더 좋은데요. 가격은 다시 올초 가격으로 되돌아갔습니다. 강서구의 하락세가 이미 본격화된 듯한데요. 강서가 무너지면 곧 영등포와 마포도 외곽부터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2위는 중랑 신내동에서 나왔네요. 신내 6단지 시영 16평이 3억 8천에 거래되면서 34% 하락했습니다. 이전 고가는 5억 7,900이었습니다. 여기도 계속 지하실을 파고 있네요. 대망의 1위는 어디일까요? 노원구 월계주공 2단지 18평입니다. 전 고점 5억 4천 대비 39% 하락한 3억 3천에 계약되었습니다. 추석 전에 3층이 직거래로 3억 3천에 거래되었는데요. 추석 끝나니 12층이 중개거래로 같은 가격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사실상 10% 빠졌다고 봐야겠죠? 오늘 좋은 소식이 많이 들어왔는데요. 먼저 강북구 집값이 서울서 처음으로 다시 하락 전환했다고 합니다. 호가 위주의 통계인 한국부동산원 수치라 더욱 반가운 뉴스입니다. 이전에는 실거래가는 가만히 있어도 호가가 오르면 부동산원 매매가격은 올랐는데요. 이제 호가까지 낮추고 있다는 공식적인 통계가 나왔습니다. 실거래 가격은 말할 것도 없고요. 또한 거래량이 추석 이후로 폭망하고 있는데요. 저희 오붓하세 1일 통계로 대략 9월에 반토막이 났습니다. 9월까지는 영업일 기준 하루 200건 정도 나왔는데요. 현재 100건이 안 되고 있으며 이마저도 대부분 9월 거래입니다. 즉 9월 거래 신고가 끝나는 10월 말쯤이면 3분의 1 토막은 기본이고 잘하면 4분의 1 토막도 날 분위기입니다. 그래서 저희도 고민인데요. 상위 5개 단지를 고르려면 그래도 전체 거래가 50건은 되어야 하는데 11월부터는 이마저도 힘들 것 같습니다. 극심한 거래 가뭄이 벌써부터 나오고 있는데요. 집값이 본격적으로 재차 하락 전환하면 거래량은 더더욱 감소하는 악순환을 보일 것입니다. 그러면 저희 컨텐츠 제작에도 상당한 어려움이 예상됩니다. 아마 그나마 거래되는 랜드마크 아파트 단지 위주로 순위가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면 구축 저가 아파트는 아예 거래가 안 되기 때문이죠. 그럼 이어서 경기도 순위 소개할게요. 5위는 일산에서 나왔습니다. 강선 11단지 태영 19평이 1억 8,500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전 고가는 3억이었고 하락률은 38%입니다. 일산 구축이 요즘 많이 힘든 것 알지만 이 정도일 줄은 몰랐는데요. 드디어 평당 1천만 원을 깨고 900만 원대로 진입했습니다.
그것도 주엽역 초역세권 아파트가 말입니다. 4위는 의왕 왕곡에서 나왔는데요. 솔거 아파트 20평이 2억 8,700에 거래되면서 39% 하락했습니다. 이전 고가는 4억 6,700이었습니다. 여기도 올 초 저점 갱신하며 떨어지고 있네요. 3위는 광명 하안동에서 나왔습니다. 주공사단지 18평이 3억 6,500에 거래되면서 39% 하락했네요. 이전 고가는 5억 9,500이었습니다. 여긴 학원가 코앞에 재건축 호재 가득한 곳인데요. 가격은 3년 전 가격으로 돌아갔습니다. 2위는 수원이 차지했네요. 장안구 정자동 동신 1차 23평이 2억 5천에 거래되면서 최고가 4억 800 대비 39% 하락했습니다. 대망의 1위도 수원에서 나왔습니다. 권선동 대원신동아 24평이 1억 3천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전 고가는 4억 2천이었고 하락률은 69%입니다. 이상입니다. 그럼 오늘도 오붓한 하루 되세요.